사람이 가장 살기 좋다는 해발 칠백 미터 지리산 시골밥상으로 맛있는 두끼 식단은 물론 친환경 황토방에서 하루만 지내도 몸이 개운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 민박집이 있습니다. 체크인을 위해 바로 옆 찻집에서 사장님이 준비해주시는 웰컴 티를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내다만 보고 있어도 신선 노름이 따로 없죠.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신선이라면 응당 비오는 날 막걸리에 파전은 먹어줘야 하는 법. 얼음장같이 차가운 자연식 냉장고에 넣어둔 막걸리에 사장님이 직접 만들어준 파전까지 먹으니 캬, 이런 게 힐링이죠.
냄새 죽인다 진짜.
오늘 숙박할 곳 또한 기가 막힙니다. 작은 연못에 떠있는 아름다운 굴빛집 고운채 내부는 작지만 포근한 내부 공간과 강물로 직접 염색한 천연 침구류, 그리고 깨끗한 화장실까지 새소리 물소리 들으며 편안하게 힐링하기 너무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채식 위주의 계절식 식단을 아침 저녁으로 무료로 제공해주는데 고기가 없어도 영양면에서 부족하지 않도록 콩과 두부 위주로 맛있고 편안하게 준비해줍니다. 사람이 가장 살기 좋은 청정 칠백 고지에서 맛보는 건강한 시골 밥상 두 끼와 편안하고 아름다운 고운채에서 숙박까지 가능한 지리산 고운동천 일 박 이 일 가격은 주말 평일 동일하게 이 인 십팔만 원. 지금 시작합니다. 인터넷 가입도 비교원, 인터넷 비교도 비교원, 인터넷 변경만 해도 사십칠만 원, 최대 이백만 원까지 할인 혜택이 있는데 안 바꿀 이유가 없죠. 혹시 몰라서 아니면 바빠서 못 바꾸셨나요? 이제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 후 단 삼 초 만에 비교해보시고 빠르게 인터넷 바꿔보세요.
비교원.
경남 산청군 시천면 고운동길 삼백칠십칠, 지리산 꼬불꼬불한 산길을 한참 달려가다 보면 이름도 아름다운 고운동에 위치한 고운동천 민박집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천여 년 전 어느 날 고운 최시원도 이곳 고운동을 찾았다고 합니다. 고운 최시원과 고운동 어느 것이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외로운 구름 고운과 신선들이 머무르는 동천이라는 뜻이 참으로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해발 칠백 미터에 위치한 고운동천은 인체에 가장 적합한 표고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체 리듬이 좋을 뿐만 아니라 충분한 혈류 공급으로 젖산과 노폐물 제거에도 효과가 있어 피로회복이 빠르다고 하죠. 따라서 이러한 기압에서는 뇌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 호르몬이 증가해 다섯에서 여섯 시간만으로도 충분한 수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해발 칠백 미터는 사람과 동식물이 살기에 가장 좋은 고도라는 거죠. 셋이 체크인을 위해 방문한 찻집에서 사장님이 따뜻한 웰컴 티를 한 잔 준비해 주시는데 창가에서 먹는 차 한 잔이 너무 낭만적입니다. 어라? 비가 맛나게 내리네요. 아, 이런 날은 막걸리 한 잔 땡기잖아요? 고운동천에 오기 전 미리 준비해온 술들을 지리산 차디찬 천연냉장고에 담궈두고 시원해질 동안 오늘 예약한 방을 확인해봅니다.
외형은 살짝 일본 가옥 같으면서도 전통 한옥 같은 퓨전 느낌이 물씬 풍겨 아름다웠습니다. 이 집을 사장님 오빠분이 직접 지으셨다고 하네요. 돌다리를 지나 툇마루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고무신이 참 귀여웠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고운채 동백꽃은 아담한 방입니다. 두 명 기준으로 바닥에는 강물로 천연 염색한 침구류와 작은 테이블, 정면에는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죠. 깨끗한 화장실에는 세면대와 좌변기가 준비되어 있고 샴푸, 바디워시, 트리트먼트는 준비되어 있었어요. 벽면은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 화장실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기주 인원은 두 명으로 최대 한 명 추가 가능하지만 삼만 원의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고운채는 동백꽃과 구절초 두 개의 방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한옥 스타일이라 방음에 취약합니다. 그리고 밖에서 들려오는 개구리 및 시냇물 소리, 풀벌레 소리가 민감하신 분들은 예약에 주의해주세요. 간단하게 짐을 풀고 비오는 날 최고의 짝꿍 막걸리와 파전을 먹기 위해 다시 찻집에 올라갔습니다. 천연 냉장고에서 꺼낸 시원한 하동 막걸리와 김치로 딱 한 잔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막걸리에는 파전이라며 사장님이 한 장 맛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아, 냄새 죽인다 진짜.
고운채의 고즈넉한 모습을 보면서 시원한 막걸리 한 잔 마시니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약 삼십 분 후 비가 약간 잦아들어 고운동천 주위를 산책해봤습니다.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 텃밭, 하늘채와 별채로 이어지는 길목에 청정한 환경이 무척 매력적이었습니다. 약 삼 분 정도 걸어 도착한 하늘채는 조용하게 글 쓰시는 분들이 찾아오셔서 노트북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전기시설만 갖춰 놓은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화장실과 샤워실이 따로 없어요. 하지만 조용히 자연 그대로를 느끼기에 좋은 곳이었죠. 그리고 바로 옆 별채가 진짜 대박입니다. 저는 요즘에 이런 곳을 본 적이 없어요. 캄캄한 어둠 속에서 하늘의 무수한 별들과 만날 수 있는 별채는 전기시설을 하지 않아 장작으로 군불을 지피고 촛불이나 호롱불로 어둠을 밝히는 곳입니다. 침구는 옛날 신혼방 이불 같은 솜이불로 여름에도 군불을 지펴야 냉기가 사라지는 칠백 고지 산속에 위치해 있죠.
게다가 화장실도 푸세식입니다. 사장님이 자연 친화적인 뒷간을 만들기 위해 여러 권의 책을 참조해 제작했다고 합니다. 문명적인 요소를 걷어낸 뒷간에서 자연의 소리와 냄새의 색깔을 만끽하라는 뜻으로 만들어진 곳이죠. 대체로 도시에서 방문한 분들은 이런 숙소를 기피하는데 일부러 이런 방을 찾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하늘채와 별채를 이용하신 분들도 대부분은 화장실과 샤워는 깨끗한 차층 공간에서 이용하시고 잠만 하늘채와 별채에서 주무신다고 하네요. 친환경으로 지은 화장실이 외부에 있어 불편한 감이 없지도 않지만 이 시대의 푸세식 화장실과 요강 사용을 체험해볼 수 있는 특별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어느덧 저녁시간. 고운동천 민박에는 실내 취사시설이 되어 있지 않아서 저녁과 아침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주로 이곳에서 나는 채식 위주의 계절식 식단으로 고기가 없어도 영양면에서 부족하지 않도록 두부와 콩을 많이 사용해 제공해주고 있죠.
얹어서. 음.
저녁은 계절 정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아침은 누룽지나 콩죽, 비트죽 그때그때 다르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식단은 다르지만 최선을 다해 정성으로 식사 준비를 하는 건 사시사철 변함이 없으니 편하게 오셔서 맛있게 즐기시면 됩니다. 하지만 일 박 이 일 바베큐도 여행의 재미죠. 채식 식사가 제공되지만 고기를 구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고기와 숯, 석쇠를 준비해 오셔서 구워 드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예약은 네이버 예약 또는 전화로 가능하며 지리산 고운동천에서 신선 노름 아닌 신선 흉내를 내면서 풍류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파파트래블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